자, 오늘 Grammar 이십 번째로 명사 주어와 be동사, 네, be동사. be동사를 딱, 그 be동사가 보이면 우리는 세 가지를 예, 생각을 해야 돼요. 엠 알 is 이렇게. 이렇게 M, R, is 이 세 개를 딱 떠올려야 돼. 그래서 이 뜻, 첫 번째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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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뭐이다. 이 물결 표시에는 직업, 신분, 이름 이런 게 들어가겠죠. 예. 엄마, 나는 엄마이다. 뭐 나는 학생이다. 나는 가수다. 그죠? 나는 뭐 뭐지? 뭐, 뭐 영이다. 뭐 이런 거죠. 이름, 이름, 직업, 신분 이렇게. 두 번째는 장소와 결합하면 어디 어디에 있다. 엄마가 거실에 계시다. 그죠? 애들이 운동장에 있다. 이렇게 거실에 장소, 운동장에 장소, 어디 어디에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상태에 있어. 상태. 기분 상태 나타낼 때는 어떠어떠하다. 어떠어떠하다. 이 물결에는 형용사가 들어요. 형용사. 이 물결 표시에는. 행복하다 그러면 happy. 그래서 be동사 쓰고 나는 행복해요 그러면 I am happy. 행복하다라는 동사가 없고요. 행복한이라는 형용사에 be동사가 만나서 행복하다. 그래서 sad, 슬프다. 이렇게. 응? Pleased, 기쁘다. 이렇게 잊지 맙시다. 예. 요 세 가지. 그 다음에 am은 어느 경우에 쓰냐? 주어가 I, 나일 때만 쓰자. Are는 언제 쓰냐? 주어가 상대방 you거나 나랑 대화하고 있는 또는 여럿 이럴 때 쓰자. 뭐 복수는 they가 있죠. They, 그죠? we가 있겠고, 그죠? 이런 거. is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여럿이 아닌 한 사람 또는 물건 한 개. 나랑 성민이랑 대화하고 있어. 그죠? 근데 여기 없는 어 누군가 한 명, 이모, 고모, 엄마, 어? 지나가는 개, 이거 전부 다 삼 인칭 단수. 알겠죠? 예, 그때는 is 쓰자. 음. 그렇죠? 이게 be동사 일단. 근데 우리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be동사를 열심히 배우니까 애들이 나는 학교에 간다 그러면 I am go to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이 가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왜 am을 쓰냐고. 이거 쓰지 말자. 이런 경험만 쓰자. 그죠? 음, 뭐뭐뭐 있다. 어디 어디에 있다. 어떠어떠 하다. 이럴 때만 쓰지. 왜 동사 있는데 또 be동사 쓰냐 이거죠. 문장의 동사는 하나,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 잊지 말자. 음. 이거 많이 실수해요.
자, 단수명사, 이제 명사주어와 be동사. 명사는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고 되죠? 이게 버벅거려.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된다. 단수 명사는 뭐냐면 삼 인칭 단수 말이 하나 하나. 그땐 be동사는 is를 써라. 복수, 둘, 또 너, 저 너. 그죠? 그럴 때는 are를 쓰자. 해석은 이거 뭐야? 아까 똑같아. 뭐뭐뭐 이다. 어디 어디에 있다. 어떠어떠하다. 응, 뭐뭐뭐 이다. 너희들은 학생들이다. You are students. S T U D E N T S 붙이고 이렇게. 그죠? 음. 너희들은 소년들이다. 그러면 You are boys. 어. 쟤네들도 소년들이다. 그러면 They are boys. 뭐 girls. 이렇게 써야죠. 예. 명사가 주어인 경우 한 개 또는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두 개 이상인지에 따라 is와 좀 골라 쓴다. My brother 한 명이죠. 내 오빠는 어떻게? is smart, 똑똑하다. 이 smart가 똑똑한이라는 형용사야. 응? 거기에 be동사 만나서 똑똑하다. 그죠? My brothers, 내 오빠들은 are smart, 똑똑하다. Tori is a cute dog. 어, 한 마리죠? 한 마리 귀여운 개이다. 토리와 브로디 둘이죠. 그들은 귀여운 개들이다. 이렇게. a가 빠졌죠. 한 마리가 들어간 거고 여기는 빠지죠. 셀 수 없는 명사 있죠. 물, 그죠? 수학 이런 거. 이거는 다 be동사 is 쓰자, 그죠? 도쿄 고유명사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자, 제인은 고유명사죠. 그러니까 is 하나죠, 하나. 제인과 나 둘이죠. 그때 are를 쓰자. 매우 close, 친하다. 그죠? 친한. 매우 친한. 이때 close는 친하냐? 어. 물론 close 하면 닿다도 있고요. Close 하면 가까이, 가까운도 있지만 여기서는 친한, 가깝다는 얘기죠. 둘이. 음. 브라이언 his brother. 브라이언과 그 형 둘이죠. 쌍둥이래. 아, 그래죠. 브라이언만 하나만 보면 키가 크다 is죠. 예. Tall이 키 큰입니다. 키 큰. 그래서 be동사랑 만나서 키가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잊지 말어. 형용사만 갖고는 어떠어떠 하다라고 안 되고 그 be동사랑 만나야 어떠어떠 하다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 가깝다, 키가 크다 이렇게 되죠. The sun, 태양 하나죠. Is. 어. Hot today. 태양이 굉장히 뜨거운 날이야. 덥다, 그죠? Student 학생들이죠. 어. 그 학생들은 매우 목마르다. 아, 이렇게. 나머지 사, 오, 육, 칠 해보고요.
단어는 찾아가면서 이런 거는 해석 쓰는 연습도 하면 좋습니다. 네. 마우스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마우스. 지우고, 짠. 네. 자, 문장에, 예, 문장에서 알맞은 be동사를 한번 넣어보세요. 써보세요. The woman, 요 조심하자. Woman, 요 여자 한 명입니다. Women은 여자 여럿을 말합니다. 그죠? 요거 엠에이엔이 엠이엔으로 바뀌었는데 발음도 달라져. Woman, women 그래. Woman, women. 여자 한 명이죠? 파일럿 비행사. 그녀는 cool. Is cool. 멋지다. 이때 cool은 시원한 게 아니라 멋집니다. 멋진. 예. 해리가 아파요. Sick이 아프냐? Be동사 써야죠. Is. 테리하고 나는요. 둘이죠. 아, worried 하면 걱정스러운, 걱정하는 그 말이야. 테리하고 내가 걱정을 해요. 그러면. 케이트하고 나 둘이죠? 그럼 아, 그죠. Best friends 잊지 말고. 케이트는요, 친절해요. Kind가 형용사로 쓰이면 친절한, 그래서 is, 그래서 한 명이니까. 레이첼하고 에이미 둘이죠? 어, 아, 그죠? Twins, 쌍둥이입니다. They are. 매우 친해요. 그래서 very는 매우란 뜻이고요. 미스 킴 한 명이죠? 고유명사죠? Is my teacher. 그녀 아들들, 그죠? 여러 명이죠? 아, my friends, 내 친구들이다. 명사나다. 그죠? 나머지 육, 칠, 팔, 구, 십 음, 한번 해보세요. 지우고 십, 십이까지. 단어 모르는 건 찾아보고. 자, 이제 실력 키우기입니다. 그죠? 예. 할 수 있겠죠? 예. 어, 저기 제니 있고, 레, 레나 있고, 리나 있고, 보보 있고, 톰 있고, 엠마 있어요. 제니가 말하나 봐, 그죠? 너는 거 보니까 좀 말합니다. My name is 제니예요. 그죠? 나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am 써죠. 내 이름은 내 이름 하나니까 is 쓰는 게 맞겠죠. 근데 나는 am으로 바뀌죠. 예. Classmate 하면 반 친구들, 친구, 여러 명. Classmate 하면 친구. 그러면 these는 these의 복수야. These. This의 복수가 these야. This는 사람을 가리키면 이 사람이고요. 예. These는 여러 사람, 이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내 학급 친구들이다. 여러 명이죠. 그러니까 are를 써야죠. 그들이 굉장히 좋아요. They. 아, 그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됐습니까? 한번 나머지 한번 채워보고, 모르는 단어는 찾아보고요. 밑에 또 있습니다. 읽어보고 정말 궁금하다 물어보세요. 네. 여기까지 해서 이십 몇 번? 이십 번까지만 하는데 부탁할게. 이거 여기 있는 단어 다 외워주고 해도 돼. 예. 그죠? 음.